주식시장이 그 미국의 금리나 기대 심리가 빠르게 확산이 되면서 어, 빠르게 반등을 했습니다. 특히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형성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 이게 많이 벌어졌어요. 어, 그래서 이 고가까지 이제 에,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어, 조금 전체적으로 이제 좀 쉴 때가 되었죠. 어, 약, 약간 뭐, 예, 거래량도 좀 줄고요. 뭐 나스닥 뭐 다 올라왔어요. 그런데 이제 그 어, 기술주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온 구석이 있습니다. 반도체 주가를 보면은 뭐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어, 이 하락폭의 한 이분의 일 선 반등, 뭐 그 정도 수준에서 이분의 일 선 반등 수준에서 어, 약간 주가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 이것은 어, 결국에는 이제 그 미국 시장이 양 뭐 추가 상승, 왜냐하면 다우지수는 이제 신고가를 뚫었으니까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여전히 있지만 어, 주가가 다우지수도 이제 좀 숨고르기 할 수 있는 그런 에, 자리에 이제 좀 진입이 되고, 뭐 반도체 주가는 이제 엔비디아 주가 실적에 따라서 이제 에, 좌우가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어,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서 증시에 에, 훈풍을 크게 불기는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에, 우리 시장으로 이제 와보면 이게 이제 거래소 시장이거든요. 우리 거래소 시장도 어, 역시 이 자리를 보면 어, 여기서부터 해서 어, 여기서부터 요렇게 이제 저가까지 와서 어, 이분의 일 선 정도 반등이 나온 거죠. 이분의 일 선 정도 반등이 나왔다가 뭐 이분의 일 선 좀 더 나왔나요? 어쨌든 뭐 대략 이분의 일 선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이제 횡보를 하면서 어, 기고 있는데, 뭐 거래량을 보면 뭐 주가가 이제 급격하게 하락할 리스크보다는 좀 이제 쉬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해서 기간 조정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어, 확률상 보면 이제 이게 이제 에, 추가적으로 상승에는 조금 제약적인 흐름이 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이 돼요. 어, 미국의 이제 금리나 기대 심리 같은 것들은 어, 상당히 반영이 되었고, 이미 잭슨홀 미팅을 통해서 파월 의장도 어, 구월 달에 인하할 것임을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인하를 하고, 뭐 영 점 오 퍼센트 인하에 대한 부분도 이제 가능성은 이제 열어놨는데 확률적으로 높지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하튼 간에 이제 요런 그 가두리권 상황에서 이제 진행이 돼 버리니까 사실 어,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코스닥은 좀 더 안 좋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진행되는 것을 보면은 거래소든 코스닥이든 간에 에, 주가가 이제 요렇게 좀 움직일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어, 요렇게 이제 쭉 올라와서 어, 원래는 이제 수급선 위로 올라오면 좀 더 좋았는데, 이게 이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요 위로 올라오거나 뭐 수급선까지 올라와 주면 좋은데, 그, 어, 안 올라오고 이제 그 밑단에서 움직인다는 것은 어, 강한 어떤 그 모멘텀이 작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그렇다는 것은 어, 주가가 오를 확률보다는 에, 약간 더 가격 조정을 받든지 기간 조정을 받든지 이럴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그 요렇게 이제 이 빠졌다가 아, 요렇게 이제 움직이면서 어떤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고 어, 재차 이제 상승을 좀 시도하는 뭐 그런 형태가 아니겠나, 이렇게 이제 예, 계산기를 때려볼 수 있다는 대목이죠. 그래 이제 그 과거에 보면 뭐 비슷한 패턴들이 이제 요런 패턴하고 좀 비슷한데요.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쭉 한 뭐 하락폭이 한 반 정도 들어 올렸다가 이렇게 눌렸, 눌린 다음에 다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요 당시에는 이제 대세가 하락하는 구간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제 밀렸습니다만은, 에, 지금은 어, 다시금 이제 위로 좀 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여하튼 간에 에, 단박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닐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것은 이제 최소 한 달 전후에 에, 최소 한 달 이상의 그 기간 조정이 좀, 어, 대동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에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격 메리트에 의해서 조금 저가 매수 설령, 어, 들어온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는 좀 밀리려고 하는 성향이 좀 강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반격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과거처럼 막 이렇게 뭐 세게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그것은 이제 내년으로 가면, 어, 수요가 좀 감소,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요가 감소할 수 있다라는 경계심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어, 증시가 뭐 세게 움직이고 자시고 그럴 상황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 대체제로 해서, 어, 역시 이제 바이오라든지 뭐 이차전지라든지, 어, 일부 이제 경기 순환주 이런 것들이 이제 고개를 쳐드는, 어, 왜냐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이제 경기 순환주도, 어, 훈풍이 조금씩 이제, 에, 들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어떤 주도주의 반경이 조금씩 이제 바뀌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거래소 비해서는 코스닥이 좀 더 지금 어, 상태는 좀 불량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다시피 요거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다, 다 역배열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지금 사실 이십 일 이동평균선인데 이십 일 이동평균선도 안착을 하지 못하고 잠깐 돌파했다가 좀 더 미끄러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주가가 그 유의미하게 좀 움직이기가 좀 쉽지 않고요. 뭐 요런 뭐 형태 아니면 요런 형태, 그 형태가 어떻든 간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진바닥을 좀 확인해 줘야 되는 그런 자리다. 만약에 얘가 이제 안 빠지고 있는다 하더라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어? 어, 뭔, 뭔 얘기인지 아시죠? 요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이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요렇게 이제 좀 밀려 가지고 여기서 이제 좀 안정을 찾았다가 거래량 완전 바닥으로 이제 줄이고 나서 어, 터닝을 시도하는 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어, 뭐랄까요? 가격 기간 조정화가 조금 더 이, 이, 이어진다 이거죠. 어, 요런 것은, 어, 비단 뭐 항상 마찬가지 이 형태인데, 뭐 여기서는 이제 양호하게 쉰 거고요. 양호하게 쉰 거고, 지금은 이제 저런 자리보다는 고점이 이제 낮아지면서 움직이니까 과거의 어떤 패턴으로 조금 돌아가 보면 어떤 게 나올까요? 한번 나온 게 있을까요? 한번 쭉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비슷하게 나올 수 있는 패턴을 좀 예측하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상승 추세지 않습니까? 어, 그때하고는 좀 틀려요. 지금은 요거 거꾸로 자빠졌지 않습니까? 요렇게 이제 거꾸로 자빠졌기 때문에 얘가 이제 하려면 반드시 여기서 이렇게 오-, 바로 올라가려면 강력한 모멘텀이 있어야 돼. 사실 금리나 기대심리 이런 것들을 다 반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가가 꽤나 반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에, 이격을 축소하면서 rebounding, technical rebounding은 일 차적으로 한번 나온 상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얘가 이 물량들을 소화하려면 반드시 에, 가격 조정을 순간적으로 확 받든지, 그러지 않, 않는다 하면은 이렇게 찔끔찔끔 빠지면서 우리가 말하는 에, 가랑비에 옷 젖는 그런 패턴들, 지금 이런 패턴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패턴들 보면 가랑비에 옷 젖는 그런 패턴 아닙니까? 여기서 쭉 올렸다가, 어? 그래 찔끔찔끔 뭐 크게 빠지다 않아요. 이렇게 찔끔찔끔 빠졌다가 어, 다시 이제, 에, 원, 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 않습니까? 저러한 형태의 어떤, 어, 공간들, 어, 대신에 이제 그, 어, 조정의 양상이 뭐 가격 조정을 저렇게 크게 안 받는다 하더라도 어떤 저런 비슷가리한 그런 모습들을 분명히 그려줘야만이 저것은 올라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좀 시간을 갖고 어, 매매 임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올라갈 만한 섹터들은 딱 정해졌다 그랬지 않습니까? 금리나 수혜주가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라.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열풍에 불었던 그런 쪽은 한탕 다 해먹었기 때문에 자꾸 그 어, 우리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고 하는데 자꾸 어깨에 있는 것들 아니면 이미 머리를 지나서 어, 오른쪽 어깨로 넘어간 애들 뭐 그런 것들을 자꾸 쳐다보면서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어, 방이 계속 추세적으로 유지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바이오주 내지는 어, 몽땅 빠져가지고 이제 고개를 쳐들라고 폼을 잡으려고 할 가능성이 높은 뭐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그 대신 에, 반드시 이제 선발주 중심으로 좀 봐야 되는 것이 타당하고요. 에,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경기순환. 에, 결국에는 이제 금리 인하를 계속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해야 되게 되면 이제 뭐 첫 단추 이제 에, 아직 우리나라나 미국은 첫 단추 깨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단추를 깨게 되면 금리 인하를 추가로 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경기 부양이 되는 것이거든요. 시중에 돈이 풀, 풀리고 그러면 경기가 이제 좀 살아나요. 어, 그런 이제 에, 산업재, 에, 기계건설, 어, 이런 이제 산업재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쪽, 증권, 금리 인하의 직접적인 수혜주, 그 다음에 이제 소재 업종들, 어, 이런 쪽을 중심으로 해서 어, 보면 좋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죠. 어, 천재투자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어, 어떤 형태로든 많은 정보, 유의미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무진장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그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 에, 카톡방을 통해서 이제 실시간 장중 급등주 무료 추천 정보를 드리는 것이었는데, 여기 이제 자본시장법에 의거해서 못하게 되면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제목 아래 더보기 보면 텔레그램이 있어요. 천재투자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어, 투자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천재투자 텔레그램 방은 일주일마다 전문가님들께서 돌아가면서 리딩을 하는 곳이고 로테이션으로 리딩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딱 들어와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약간 번거롭긴 하더라도 아예 그냥 이십사 명의 업계 최고의 전문가님들이 계시는 곳이 있는데 오르고라는 채팅 앱이에요. 전문가 전용, 우리나라 최초의 전문가 전용 채팅 앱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이십여 명 전문가를 이용할 수 있다 하면은 그걸 안 들어오고 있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오르고 어, 앱을 다운받아서 공개 채팅방에 있는 전문가님들 어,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